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 오늘 과학 시간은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이 영상을 녹화한 거는 실험 관찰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선생님이 녹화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과 같이 배운 그 이비에스 영상 클립을 보게 되면 하루 동안의 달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실험 관찰 십삼 쪽에 보면 여러분들이 직접, 어, 달을 관측하려는 장소에서 남쪽을 중심으로 주변 건물이나 나무 등의 위치를 표시하고 하루 동안 달의 위치를 붙임딱지 팔십구 쪽을 이용해서 기록해보는 활동인데요. 너무 늦게까지 달의 위치를 그 관찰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세 번을 나누어서 어, 관찰하도록 안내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그 집 근처의 어느 장소의 남쪽을 기준으로 해서 한 자리를 고정적으로 어, 기준을 정한 다음에 저녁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의 달의 위치가 정말 어, 이동되었는지, 달의 위치가 정말 변화가 나타났는지를 어, 실험 관찰에 관찰해서 붙임 딱지를 이용해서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붙이고 난 뒤에 여러분들 실제로 관측한 날짜, 시간을 어, 실험 관찰에 작성하고요. 그리고 하루 동안의 달의 위치가 달라진 까닭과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보는 그 생-, 실험 관찰 생각해, 생각해 볼까요를 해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새벽까지 달 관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녁 일곱 시, 저녁 여덟 시, 저녁 아홉 시 이렇게 세 번 관찰해서, 어, 실험 관찰에 붙임 딱지를 이용해서 실제로 어, 달의 위치가, 어, 어떻게 바-, 변화되는지를 실험 관찰에 나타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태양과 달의 위치 어떻게 달라질까요? 공부는 실험 관찰을 정리하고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